좋아요. 41번, 42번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잘 보세요. Early, 초기에 hunter gatherer, 우리 외웠던 단어죠? 맞죠? 수렵 채집하는 사회는 갖고 있었대. 뭐를? 미니멀. 최소한의 어떤 구조를 갖고 있었대요. 맞죠? 그러니까 복잡한 게 아니라 진짜 최소하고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단순한 이런 구조를 갖고 있었다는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최소한이라는 단어로 어떤 뭐 그냥 basic 같은 거 될 것 같아. 그냥 기본적인. 아니면은 뭐 mini, minimum. 오케이? 뭔가 최소한의 구조를 갖고 있었다. 알겠죠? 자, 보세요. 여기서 chief 하면은 어떤 추장이에요. 추장. 됐습니까? 그리고 그룹의 어떤 elders, 그러니까 나이가 좀 많은 사람들, 맞지? 그러니까 뭔가 장로 그룹들이 보통 대개 이끌었대요. 뭐를? 그 캠프를. 그리고 그 마을을 이거지. 맞지? 잘 봐. 오른쪽에 한번, 왼쪽에 한번 정리해 볼게. 잘 봐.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수렵 채집이야. 수렵 채집. 맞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얘를 뭐라고 표현했어? 그 어떤 최소 구조다. 기본적인 구조다. 맞지? 그리고 여기에서 어떤 추장 플러스 장로. 장로 그룹이 이러한 마을을 이끌었대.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죠? 계속 가볼게요. 잘 보세요. 이러한 리더들이야. 이러한 리더들의 대부분은 이거지. 맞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 얘기하는 거겠죠? 이 사람들은 had to hunt. 야, 되게 웃기지 않냐? <laughs> 지금 나이가 많고 좀 높은 사람이야. 추장인데 얘네들이 사냥을 한다고. 이해되죠? 됐어요? 그리고 gather, 모은다는 거야. 채집을 한다는 거야. Along with는 그냥 with랑 똑같아. 뭐뭐와 함께. 이해됐습니까? 다른 구성원들, 멤버들과 함께 사냥을 나간대. 아, 잠깐만. 얘네들이 어떻게 한다고? 사냥을 나가. 자, 봐. Because가 나왔죠. Because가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이유가 나올 거야. 맞죠? Because of 쓰면 안 돼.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니까 잘 봐. Surplus. 얘가 여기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야. 자, 봐. 얘네 왜 사냥 나가냐면 잉여물이야. 잉여물. 잉여물이 뭐냐면 남는 거, 남는 거. 됐습니까? 다시 한번 음식의 잉여물. 그리고 있잖아. 아직 안 끝났네. 다른 other니까 여기 s 붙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복수. 자, 봐. Vital 필수적인이죠. Necessary. Essential. 됐습니까? 다른 필수적인 자원 그리고 음식의 잉여물이 seldom 나왔네. 거의 뭐뭐하지 않다. 거의 충분하지가 않대요. 아, 그러니까 충분히 없어서 얘네가 같이 나가는 거야. 사냥을 하러. 맞죠? 근데 뭐 할 정도로 충분히? 그렇지. 지지하고 지탱해 줄 정도로 충분히. 뭐를? Full-time chief가 있대.
그리고 마을의 어떤 위원회. 맞지? 얘네들을 뒷받침해 줄 정도로 충분히 음식이 없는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자기도 나가가지고 좀 높은 사람인데도 여기 나가서 굳이 이걸 해야 된다는 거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근데 잘 보셔야 될 게 있어. 좀 헷갈릴 수도 있어. 여기 보시면 잘 봐봐. full-time chief가 나와. 맞지? 그럼 아까 근데 여기 chief가 있었잖아. 맞지? 얘랑 어떤 느낌이냐면 잘 봐봐. 이걸 좀 잘 기억해놔. 얘가 사자, 얘가 있잖아. 이 full-time chief 있잖아. 맞지? 얘가 회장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 편하게. 됐어? 그러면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 <laughs> 약간 사장 같은 느낌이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럼 누가 더 높아? 얘가 더 높지, 맞지? 오케이. 그리고 마을의 어떤 위원회잖아, 맞지? 오케이. 마을의 위원회라는 건 이 지금 장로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하나의 어떤 위원회를 만든 거잖아. 그러니까 되게 높은 애들인 거야, 맞지? 그래서 얘네들과 얘네들을 뒷받침해줄 정도로 충분히 거의 없어. 자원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높으더라도 이제 나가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봐. 사냥가는 원인이 뭐였죠? 그렇지. 충분한 어떤 잉여물이 없어. 자원 이 부족하대. 이해됐습니까? 근데 이게 누구를 위한 거야? 그렇지. 어떤 전임. 전임 추장. 맞지? 그리고 플러스 어떤 마을 위원회. 위원회를 뭐 하는 거? support한 거. support할 정도로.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잘 봐. 조금 지우고 여기 선생님이 조금 추가 설명하는 게 있거든? 잘 들어봐봐. 여기 있잖아. Seldom sufficient. 이 자체가 거의 충분하지 않다지. 맞지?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 두 개를 합쳐서 그냥 잘 봐. 붙였어야 되는데. Insufficient. 이렇게 써도 똑같은 말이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리고 deficient 이런 느낌. 아니면은 뭐 lacking 이렇게 써도 돼요. 이 자체가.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오케이. 그러니까 seldom sufficient 자체가 insufficient 그리고 deficient, lacking이랑 똑같은 말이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더 적을게. Scarce. 맞죠? 오케이. 그래서 굉장히 뭔가 부족하다라는 느낌이야. 이해됐죠? 오케이. 됐죠? 오케이. 그리고 support 대신에 요 느낌은 좀 아셔야 돼. underpin. 됐습니까? 그리고 back 해주는 거. 백업 같은 거. 이해돼서 무슨 말인지? 오케이. 좋습니다. 맞죠? 얘네들을 뒷받침해줄 자원이 뭐라고요? 부족하다고. 이해되죠? 계속 가볼게. 잘 봐봐. 좀 지워볼게.
여기에다가 뭐라고 적어놓냐면 but이라고 크게 적어놔봐. But. 지금부터 이제 조금 달라지는 거야. 이해되죠? 여기에 but을 기준으로 이제 농업이 등장해. 됐습니까? 학교에 but 같은 게 나오면 맞는 거야. 알겠지? 잘 봐봐. 발달이야. 그러나 농업의 발달이 바꿨대요. 뭐를? 일하는 패턴을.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이제 뭔가 바뀌는 거야. 잘 봐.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잡고 갈 거냐면 여기에 초기 농부 있죠. 초기 농부를 A로 잡고 갈 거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자 봐. 초기의 농부들이 reap 하면은 좀 지울게. Reap 하면 걷어들이다야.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동의어로 어떤 느낌이냐면 harvest가 있어. 됐어요? 오케이. 잘 봐. 초기 농부들이 걷어들였대요. 뭐를? 3에서 10kg의 곡물을. 뭐로부터? 각각의 1kg의 어떤 씨앗으로부터. 맞지? 뒤에서 수식합니다. 심겨진. 그러니까 씨앗이 1kg야. 근데 이게 어떻게 돼? 3에서 10kg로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이해돼? 무슨 말인지? 농업을 했더니 그런 거야. 이해되죠? 오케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라고 표현했어요? 그렇지. 이러한 음식 에너지의 잉여물이 이거지. 마치 이렇게만 해도 지금 몇 킬로가 남는 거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이 잉여물의 부분이 동산 여기 있겠죠? was returned. 여기서는 이제 returned를 환원되다 이렇게 표현했어. 환원되어집니다. 마치 어디로 환원되어져요? 그렇지. 공동체로 이렇게 이제 가는 거야. 남는 게. 이해되죠? 그리고 여기에 어떻게 써있냐면 provided야. 이해됐습니까? 제공했습니다. 뭐를? 뒷받침을 해줬다라는 거야. 누구를? 그렇지. 농부가 아닌 사람들을 이렇게 뒷받침해 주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를 B로 볼 거야. 이해되죠? 다시 한번 초기 농부들이 뭐 했다고요? 아, 이렇게 많이 걷어들여서 이제 농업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가 생겼어? 잉여물이 생겼어. 맞지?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뭔가 뒷받침을 해준 거야. 이해되죠? 그리고 농부가 아닌 사람한테도 이렇게 뭔가 잉여물이 가는 거죠. 맞죠? Such as 예를 들어 맞죠? 누구예요? 그렇지? 어떤 이거 나와 있어. 뭐 두목 아니면 마을의 어떤 위원회. 맞지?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뒤에 수식합니다. 알겠죠? 잘 봐. Practice medicine 하면 뭔가 의료를 수행하는 거야. 맞지? 의료. 맞지? 의사 같은 거지, 지금으로 따지면. 맞지? 그리고 priest는 성직자. 맞죠? Warrior는 전사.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아, 농업이 제일 진행되면서 제일 큰 장점은 뭐야? 아, 잉여물이 이러한 사람들한테 제공을 해줄 수 있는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봐. 농업이 진행되면서 잉여물이 어떻게 됐다고요? 많아졌어. 자, 봐. 옆에 있는 거 적으셔야 돼. 구경하면 안 돼. 알겠지? 자, 봐. 잉여물이 많아지면서 뭔가, 농부가 아닌 사람에게 뭔가 support를 해줄 수 있어. 됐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조금 지워볼게.
자, 봐봐. 아까 선생님이 여기를 A로 잡았죠? 오케이. 그리고 아까 농업이 안 농부가 아닌 얘네들. 맞지? 오케이. 그래서 얘네들을 다 이렇게 표현했어. 됐어요? 오케이. 잘 봐봐. 여러분. 여기 위에서는 아까 뭐라 했어? 초기에 얘네들 수렵 채집 사회에서는 진짜 다 일해야 됐지. 맞지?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농부들만 일하면 되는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오케이. 얘네들은 일할 필요가 없는 거지. 이해되죠? 계속 가볼게. 잘 봐. In return. In return 하면 이제 답례로야. 답례로. 잘 봐. 여기 뭐라고요? 선생님이 얘기한 거? 그렇지. Non-farmer. 맞죠? 오케이. 농부가 아닌 사람들은 제공했습니다. 맞지? 뭐를 제공했냐면 리더십을 제공했어. 그리고 안전을 제공했다고. 맞지? 뭐에 대해서? 어떤 농업 인구에 대해서 이거지. 맞지? 이해됐습니까? 다시 한번. 얘네들은 뭘 제공했어? 그러니까 농부가 아니니까 얘는 리더십이나 어떤 안전이나 보안을 제공한 거야. 농업 인구한테. 맞지? 그러니까 여긴 A겠죠. 됐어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래서 결국에는 왼쪽에 계속 정리하면서 갈게. 알겠지? 잘 봐. 농부가 아닌 사람들 들은, 맞지? 네. 농부에게 어떤 안전 제공. 됐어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잘 봐. 여기가 조금 중요한데 쉼표 찍고 여기 지금 ing 쓴 거 보이죠? enabling. 맞지? 오케이. 가능하게 한 거야. 우선 enable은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가 나와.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가 아니야. 미안해. 여기, 여기야. 알겠지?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가 나와. 알겠지? 그래서 그것이 지속되도록 이런 뜻이. 알겠지? 그리고 여기에 it을 별표 쳐놓으세요. 이때 it은 뭐냐면 farming population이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가능하게 했는데 여기를 조금 디테일하게 적으면 요 느낌이 알겠죠? 잘 봐봐. Which enables it. 됐습니까? 그리고 이때 which를 풀어 적으면 어떻게 되냐면 and it이 되는 거야. 이해됐죠? this나. 됐어요? 오케이. 잘 봐봐. 여기에서 it은 뭐냐면 앞에 전체 문장을 가리키는 거야. 됐어요? 그리고 enable 뒤에 있는 it 있죠? 얘. 그래, 얘는 뭐라고요? 농업 인구를 가리키는 거라고. 이해되죠? 자, 봐. 여기서 전체 문장은 뭐였어? 잘 생각해봐. 농부가 아닌 애들이 뭘 제공한다고요? 그렇지. 리더십이나 보안을 제공한다고 농업 인구에게. 맞지? 오케이. 이거를 제공하는 게 가능하게 했습니다. 농업 인구들이 뭐 할 수 있겠어요? 계속 증가시키는 거야. 뭐를? 음식 에너지의 어떤 생산을. 그리고 또 뭐 했대요? 제공했대요. 여기 1번. 그리고 여기 2번. 제공했어요. 뭐를? 더 큰 잉여물들을 이거지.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러니까 농부들이 더 일을 잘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또 전문직 일을 하고. 이해되죠? 그래서 농부들한테 안전을 제공하고 그리고 또 뭐도 제공한 거야? 결국에는 아, 농부들이 더 많은 잉여물 만들도록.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거지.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여기까지 좀 지어볼게. 됐죠? 그러면 결국에는 잘 생각을 해봐. 잘 생각을 해봐. 잘 봐. 선생님이 A라 그랬어. A는 그냥 농부야. 농부는 잉여물을 누구한테 주는 거야? 그렇지. 뭔가 농부가 아닌 사람한테. 맞지? 오케이. 그러면 결국에 농부가 아닌 사람들은 또 이 농부들한테 뭘 제공하는 거야? 그렇지. 어떤 보안이나, 맞지? 어떤 리더십을 제공하는 거지. 맞지? 오케이. 이 농부들에게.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농부가 아니니까 뭔가 전문직 같은 거야. 됐죠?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오케이. 계속 가볼게. 잘 봐봐. with부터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야. 호흡은. 알겠죠? 잘 봐. 개선된 ed 잘 봐주시고 개선된 기술이야. 맞죠? 그리고 favorable 하면 뭔가 호의적인 거죠. 호의적인 이러한 상황 아니면 조건. 됐습니까? 여기서는 이제 조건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알겠지? 자, 봐. 개선된 기술과 호의적인 조건과 함께 농업은 만들었다니까. 잘 봐. Consistent잖아. 우리 이거 일관성 있는 일치하는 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constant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지속적인. 지속적인 잉여물이 나왔다니까. 뭐에? 기본적인 어떤 필수품에. 맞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인구 그룹이 어떻게 됐어요? 커졌다라는 거야. 사이즈도 커졌다라는 거야. 이해되죠? 결국에는 다시 한번 왼쪽에, 알겠죠? 잘 봐. 기술이 올라가. 그리고 조건이 좋아져. 돼요? 무슨 말인지? 그러면서 농업이 계속 어떤 잉여물 생산한다는 거야. 잉여물을 계속 만들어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지. 인구가 올라가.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계속 가볼게. 잘 봐봐. 여기 잘 봐야 돼. 이러한 그룹들이야. 이러한 그룹들은 뭐예요? 그렇지. 인구가 이렇게 올라갔다며. 인구가 올라간 이러한 그룹들은 뭐 할 수 있어요? 집중할 수 있다라니까. 어디에? 마을과 도시에 집중했대. 맞죠? 오케이. 그리고 인간의 일이 어떻게 됐다고요? 야, 있잖아. 전문화됐다고. 맞지? 더 나아가서 전문화됐다. 그러니까 일형식이야. 알겠지? 전문화되었다. 이래죠? 얘도 지금 일형식인 거고, 알겠지? 이거 두 개 다 일형식 잡아주셔야 돼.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이 인구가 올라가고 결국에는 뭐라고요? 아, 전문화가 됐다고. 됐습니까? 여기서 전문화는 뭐로 보셔야 되냐면 B로 보셔야 돼. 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인구가 올라가서 그래서 이러한 그룹들이 이제 B로 보시면 돼. 알겠죠? 그러니까 농부가 아닌 애들은 자기 일을 전문화시키면 되는 거야. 이랬죠? 그래서 이 specialist 전문가야. 맞죠? B로 보시면 돼. 알겠죠? 오케이. Such as 예를 들어서 carpenter 목수죠. 아니면은 대장장이, 그 다음 상인, 그리고 뭐 무역가, 그리고 항해자. 이거 다 뭐예요? 농부야, 아니야? 농부가 아니잖아. 맞지? 이러한 전문가들은 발달시켰습니다. 뭐를? 그들의 스킬을.
맞죠? 여기 1번. 그리고 여기 became 되었습니다. 더 효율적이게 됐대요. 뭐에 있어서? 그들의 어떤 시간과 그리고 에너지 사용에 있어서 이거지. 맞지? 오케이? 그래서 이 전문화가 되면서 결국에는 여러 전문가, 응? 전문가들이 이렇게 어떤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다고. 이해되죠? 이 말을 속뜻에 숨어 있는 건 뭔 줄 알아? 그렇지. 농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해돼? 그냥 농부들만 농업을 하면 되는 거야. 왜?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잉여물이 나오니까. 수렵 채집에선 그게 안 됐잖아. 맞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네들은 자기만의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을 또 누구한테 돌려주면 되는 거야? 그렇지. 농부들한테 도움을 주면 되는 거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어떤 상품과 서비스. 맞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명사 이렇게 나왔죠? 됐습니까? 그런 다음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지? 이렇게 수식해야 돼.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여기에 지금 대시 빠진 거라 보시면 돼. which나 알겠죠? 잘 봐. 그들이 제공하는 거야. 그들 누구예요? 그들 누구예요? 그렇지. 전문가야. 잘 연결시켜놔야 돼. 됐습니까? 지금 얘도 그 전문가야. 알겠지? 전문가들이 제공하는 상품과 서비스는 brought about, brought about 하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result in이야. lead to야. 됐죠? 오케이. 과거형으로 led to 적어야겠다. 맞지? 오케이. result in, led to. resulted in, 그 다음에 led to. 그 다음에, 뭐, cause야. 이해됐습니까? 야기했습니다. 뭐를 야기했어요? 개선된 어떤 삶의 질이 좋아진대. 맞죠? 그리고 아직 안 끝났네. 삶의 질 여기 1번. 그 다음에 더 높은 어떤 standard 기억나죠? 표준 기준이잖아. 어떤 생활 수준 이렇게 가볼까? 그냥 한 큐에? 더 높은 생활 수준. 맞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가 2번이야. 그리고 대부분의 사회에서 증가된 뭐예요? 안정성도 생긴 거야. 됐어요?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다시 정리해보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그렇지. 결국에는 뭔가 삶의 질도 좋아지고. 됐습니까? 그리고 어떤 생활 수준. 생활 수준. 그리고 안정성. 다 증가했다는 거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럼 이건 농부에게서도 뭐야, 농부에서도 해당되는 거지, 맞지? 오케이? A에서 B에서 다 해당된다는 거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여기 좀 지워볼게. 여기 top 보시면, 자 봐. 농업이 바꿨다라는 거야. 인간 사회를. 인간 사회를 어떻게 바꿨을까? 이 마지막에도 나오잖아. 이렇게 바꿨다니까? 이렇게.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래서 제일 중요한 부분 형광펜 한번 쳐볼게. 형광펜은 어디 부분부터 시작해요? 그러면 그렇지. 이 부분이야. 우선. 농업의 발달이 이 패턴을 바꿨습니다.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이렇게 얘네들한테 뭐 한다 그래서 비전문가들한테 이런 걸 제공한다 그랬지.
됐습니까? 오케이. 그리고 또 비전문가들은 뭘 제공했어요? 그렇지. 이런 것들을 농업 인구한테 제공한다 그랬지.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러면서 서로 서로 뭔가 상호 호혜적인 게 있는 거지. 어떻게 보면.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봐봐. 그러면서 이제 또 음식은 또 증가된다는 거잖아. 이렇게. 이해되죠? 오케이. 조금 더 아래로 내려서 형광펜 쳐볼게요. 또 어느 부분이냐면 결국에는 뭐예요? 지속적인 어떤 농업이 이렇게 잉여물을 만들었어. 잉여물을 만들어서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그렇지. 인구가 증가했지. 미안해. 여기 인구가 증가했죠. 됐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그렇지. 인간의 임무가 전문화되어졌죠. 이해되죠? 전문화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그렇지. 더 효율적이게 됐죠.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삶의 질 올라갔죠? 이렇게 됐죠? 이렇게까지. 또 형광펜 쳐놓으면 될 것 같아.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이런 식으로 전문화도 시키고 삶도 안정적이고 되고 농업 때문에, 농업 때문에. 알겠죠? 오케이. 이것만 좀 기억하세요. 알겠죠?